보험 실전 화법을 반드시 익혀야만 말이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게 술술 나옵니다. 그래야 고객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고 좋은 성과를 쉽게 확실하게 도출할 수 있죠. 이처럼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려는 보험 컨설턴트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고객을 설득하는 보험 실전 화법. 현장 상황에 가장 잘 맞는 실전용 대화법. 보험, 펀드 분야의 전문가이자 작가, 경제, 경영 컨설턴트, 비즈니스 전문가인 저자 김동범이 고객에게 접근할 때 컨설팅 화법, 고객의 마음을 읽는 질문 화법, 보험 니즈 환기 화법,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맛깔스러운 에스프리 화법, 리크루팅 실전 화법을 모두 알려드립니다. 계약 체결에서부터 고객 관리까지 보험 비법을 소개하는 실전 로드맵. 고객을 설득하는 보험 실전 화법. 현장 상황에 가장 잘 맞는 실전용 대화법.